하나님께서는 우리 19장 이하에서 엘리야가 이세벨에게 이제 위협을 받아서 도망하던 가운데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시내산에서 엘리야를 만나 주시고 내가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7천을 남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였던 7천인 중에 한 사람이 과연 누구였는가? 그리고 그들의 무릎을 꿇지 않은 내용은 어떤 것이었는가를 보여주는 내용이 바로 오늘 이 내용입니다. 오바댜라고 하는 인물이 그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했던 7천 명 중에 한 명인 것이죠. 그냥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정도만으로 그냥 숨어서 아합의 눈에 띄지 않게 이렇게 하나님을 경배하는 이런 방식이 아니라 생명을 걸고 하나님을 섬겼다. 그 7천 명이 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 가운데서도 아합이 다스리던 시대에도 선지자들을 다 죽이고 이제 저만 남았습니다 라고 엘리야가 호소할 정도의 그러한 때에도 마치 북한에 한 30만 명의 크리스찬이 아직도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무려 30만 명의 지하 성도님들이, 교회 성도님들이 계시다. 그분들이야말로 정말 우리 비행기로 가면 한 3분밖에 되지 않는 이 거리에 있는 이 성도님들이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김일성과 김정일 그들의 우상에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참 믿음을 파수해 나가는 이들이 지금도 있음을 우리 주께서는 기억하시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기억해 주셔서 속히 저 땅에도 복음이 전해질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하는 마음이 더 깊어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3년 동안 비를 내리시지 아니하셨습니다. 이후에 하나님께서 비를 다시 내리실 것을 엘리야를 통해서 아합에게 전하도록 하셨습니다. 아합이 회개했느냐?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했느냐? 이스라엘 백성도 회개했다는 언급이 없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회개도 안 했는데 비를 주셨는가? 하나님은 자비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죄 가운데서, 죄악 가운데서 괴로워하는 것을 하나님은 견디어 보실 수 없으신 것이지요.
우리 여로보암 2세 때에 역대하에 보면 여로보암 2세 때에 그가 참으로 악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의 시대에 이스라엘의 그 영토를 확장시켜 주시고 이방으로부터 이스라엘을 지켜주셨는데 왜 그러하셨느냐? 누구도 도울 존재가 없었기 때문이다. 그 북이스라엘을 여로보암 2세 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호하시지 않으면 그 누구도 도울 수 없는 상황이기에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참 자비를 베푸셔서 실상 우리는 그 자비를 힘입어 오늘을 사는 것이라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교회는 완벽할 수 없는가? 교회의 성도의 교통은 요원한 것이기만 한 것인가? 서로 짐을 지라 라고 하는 교회에 주신 지상명령, 이것은 참 불가한 것인가? 하나님께서 우리 각각에게 요청하신 그 경건의 지극한 내용은 우리가 죽을 때까지 변하지 않은 채로 나는 내 모습 그대로 그냥 안고 가야만 되는가 하는 어떤 그 좌절, 이 좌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은혜를 입고 사는 것은 서로가 서로를 보면 물론 장점도 있지만 약점이 많은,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는, 자기를 놓지 않는 그런 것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총을 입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자비가 무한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결코 잊지 아니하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의 비참한 삶을 견뎌하실 수 없으신 분이 하나님 자신이시다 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징계 중에서도 자비하시다. 마치 자녀들이 잘못했다고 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자녀가 배고프면 먹이고서 혼내시는 참 부모의 심정과 다를 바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너 잘못했다고 하지 않으면 너 굶어, 굶어 이런 다음에 하루 굶기고 이틀 굶기고 3일 굶기는 부모가 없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너는 너희의 죄악을 그대로 당해, 이렇게 하실 수 없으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성경은 비를 선언하는 그 복된 소식을 전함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오바댜라고 하는 인물에 대한 오바댜라고 하는 인물을 등장시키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아주 생소한 이름입니다. 오바댜. 한 수년 전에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우리 유권사님 댁에서 가서 이 말씀을 전한 줄 압니다. 오바댜의 내용에 대해서. 오바댜에 대한 기록을 굳이 남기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그의 경건을 높이시는 겁니다. 성경의 한 장을 차지할 정도로. 그냥 하나님께서 3년, 3년 반 뒤에 비를 주셨다 이러면 되지 않습니까? 그냥 간단하게. 근데 오바댜라고 하는 인물을 굳이 등장시키셔서 여기에 기록을 한 것을 보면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했던 인물 중에 한 사람이었던 오바댜의 경건이 이 정도였다라고 하는 것을 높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록은 우리로 하여금 각 시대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살 수 있는가, 우리가 경건한 인물로서 하는 용기를 주는 말씀이라. 그들의 충성됨이 과연 어떠했는가를 밝혀주는 것입니다. 성경은 오바댜가 하나님을 크게 경외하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어떻게 아합 밑에서 하나님을 크게 경외할 수 있는가? 하나님의 사람은 느부갓네살 밑에서도 하나님을 크게 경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누구의 밑에서도 자신에게 주어진 일로 하나님을 높이고자 하는 인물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저 사람 밑에서 어떻게 경건할 수 있어? 성경엔 그런 거 없는 것입니다. 애굽의 바로 밑에서도 하나님을 경건하게 섬겼던 요셉이 있었던 것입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경건의 삶을 살아낼 수 있다. 그렇게 충성스러울 수 있다. 시대에 관계없이 충성스러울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밝히는 내용인데, 자기가 걸리면 죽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지자 무려 100명을 50명씩, 100명이 한꺼번에 너무 있으면 노출될 수 있으니까 50명씩 나누어서 굴에 숨겨서 먹을 것을 제공하였다. 얼마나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내부 고발자가 한 명이라도 나오면 끝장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 이 오바댜 밑에 또 그 일을 감당했던 이름 없었던 경건한 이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들에게 먹을 것을 제공하고 먹을 것을 사서 또 운반하고 사방을 이렇게 경계하면서 그 음식을 굴 안에 드리는 50명씩이 되니 누가 또 음식은 준비했을 것이며, 그 모든 과정에 있어서 오바댜와 함께 동참하였던 경건한 이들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오늘 교회라고 하는 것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 누구의 진실한 수고에 의해서 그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가 이끌어져 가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드러나지 않습니다. 이름은 모릅니다. 알려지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의 수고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들도 생명을 걸고 하나님을 섬기는 거니까, 그들이 비록 수종들었다 할지라도 한번 걸리면 오바댜만 죽이겠습니까? 그와 관계되어진 모든 사람을 숙청시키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였다. 그러한 이들을 7천을 남길 것이다. 뭐 한국 교회가 이렇네 저렇네 이게 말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서 오만한 내용일 수 있다 하고 하는 것을 우리는 또 조심스럽게 기억하게 됩니다. 오바댜는 아합과 이세벨이 이방의 신전을 세우는 것을 지켜봐야만 했을 겁니다. 얼마나 마음이 괴로웠겠습니까? 그리고 자신도 그 일에 동참해야만 했을 겁니다. 국내 대신이니까. 어떤 대신 회의 같은 걸 집행할 때에 아합이 할 때 그것에 같이 동참하고 그 악한 일을 행함에 있어서 어떻게 말할 수도 없고 그것을 지켜봐야만 되는 그 안타까움 가운데 살아가야만 되는 어떤 그러한 실존 가운데 거하여 있는, 엘리야는 엘리야대로 오바댜는 오바댜대로 그렇게 그것을 견뎌내야만 되는 그 의로운 오바댜가 그 마음이 분명 상하였을 것입니다. 마치 의인 롯이 소돔에서 그 마음이 상하였던 것처럼 자신이 변혁시키기에는 너무나 큰 일인 겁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일 범주 내에서 온 힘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로마서 12장 18절 말씀처럼 가능하다면 그것이 너에게 달려있는 한 모든 사람들과 평화하라 하시는 말씀대로 너에게 가능한 한 힘을 다해라.
라고 하는 말씀을 쫓아서 참 우리가 행하고 있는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큰 일을 뭐 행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행할 수 있는 바 내에서 충성스럽게 행하는 것처럼 행하는 것입니다. 100명이나 되는 선지자들을 보호하는 것 참 놀라운 헌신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면 그가 기질적으로 무모했느냐? 그렇지 않다고 하는 점이 더욱 빛나는 대목입니다. 그는 두려워했습니다. 너 아합에게 가서 알려라. 하나님께서 비를 주신다라고 엘리야가 말하더라. 엘리야가 저기 있다고 하더라. 가서 알려라. 내가 알리러 가거든 하나님께서 당신을 다른 곳으로 데리고 가실 것인데 그러면 나는 아합에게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두려워한 것입니다. 두려워할 줄 알았습니다. 우리랑 성정이 똑같습니다. 잘못되면 죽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지자들을 보호한 것입니다. 기질을 넘어선, 우리의 신앙은 참으로 기질을 넘어선 신앙일 수 있기를 신은 참 원하는 것입니다. 내가 원래부터 착했던 사람이 아니라 나는 원래부터 버럭하고 남을 그냥 이렇게 쉽게 용서하지 못하고 그냥 좀 안 좋아 보이면 그냥 끊어버리고 이러한 기질을 가지고 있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은 다음에는 인애를 베풀고 용서하고 인내하고 이런 변화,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에서 오는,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위로부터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그런데 과연 우리 스스로는 그러한 기질을 넘어서 정말 살고 있는가? 기질을. 저 자신도 늘 묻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묻고 어제도 묻고, 너는 네 기질대로 하는 거냐? 아니면 내 뜻대로 행하는 것이냐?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 신을 섬긴다는 것은 무엇이냐? 신의 성품에 내 자신을 일치시키는 겁니다. 나는 기질적으로 이랬기 때문에 안 된다. 그것이 아니라 두려워할 줄 알았지만 오바댜는 그 두려움을 넘어서 행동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달리 말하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것입니다. 약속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합을 반드시 만날 것이다. 그러니까 그 두려움을 안고서 자신이 예견했던 바 하나님은 이렇게 하실 것이다 라고 했던 자신의 예견, 자신의 어떤 경험에 의한 그 어떤 것, 그런 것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려놓는 겁니다. 선지자가 그렇게 말했을 때는 선지자의 말을 따르는 것입니다. 나를 버리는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경건입니다.
7,000명 중에 한 사람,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였던 이는 바로 이 사람이다. 어제도 워치만 니라고 하는 중국 선교사로 왔다가 이단이 되어진 그것에 속하여 있는 분을 만나게 되었는데, 이제 기회를 보아서 기도하면서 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워치만 니가 무엇을 말했느냐? 캐톨릭 개신교회는 구원이 없다. 자기들 교회만 구원이다. 이렇게 신천지랑 같습니다. 그리고 천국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가르치는 여러 대목들이 있지만 그래서 중심되는 내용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것은 성경에 근거하여서 과연 그러한가를 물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성경에서 이러이러합니다 그러면, 아, 그러면 다 필요 없고 우리는 우리가 가르친 바대로 나는 믿겠소. 그것은 신앙이 아닌 것이지요. 그런데 이제껏 만나본 사람들, 이단에 속한 사람들은 다 이것이 무엇을 말하든 관계없는 겁니다. 그들은 그렇다 치더라도 믿음 안에 있다고 스스로를 말하고 있는 사람들은 과연 어떠한가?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신다 그러면 과연 돌아서는가? 돌아서려고 하는 이들을 찾아보기가 정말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오바댜는 자신의 예견을 내려놓는 겁니다. 국내 대신이면 얼마나 높은 것이겠습니까? 장관입니다. 장관인데도 불구하고 뭐 별것 없어 보이는 엘리야, 뭐 그냥 외투 하나 입고 가죽 허리띠 하나 하고 지팡이 하나 가지고 있는 그 엘리야, 그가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한다 라고 했을 때 그 말씀을 쫓아서 아합을 만나러 가는 겁니다. 자기 생명을 걸고 가는 겁니다. 사실은 그것이 여호와 경외입니다. 얼마 안 되어서 이스라엘은 비를 맞게 되었습니다. 그 비를 누가 가장 기뻐했을 것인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바댜, 그 빗소리를 얼마나 기뻐했을까? 이 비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비구나를 누구보다도 가장 분명하게 인식하지 않았겠습니까? 엘리야 다음으로, 엘리야만큼이나 이것이 그 비를 주신다고 했던 그 내용이구나, 그 비구나 라고 했을 때 얼마나 큰 기쁨을 누렸겠습니까? 과연 그도 묻지 않았겠습니까? 과연 하나님은 살아계신가? 왜 이 아합과 왜 이세벨을 이렇게 가만히 두시는가? 경건한 이로서 그렇게 묻지 않았겠습니까? 엘리야도 그렇게 묻지 않았습니까? 저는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저를 불러가 주십시오. 이게 뭡니까? 이렇게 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뭡니까? 하나님은 능력이 무한하신데 이게 뭡니까? 라고 할 정도니까 오바댜는 얼마나 더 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보면서 그런 느낌을 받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기만과 술수, 선동, 이러한 자들이 위에 있게 되는 것입니까? 왜 국민들이 이러한 괴로움을 겪게 되는 것입니까? 라고 하는 이 안타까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능히 역사하고 계심을 받아들이고 우리가 행할 수 있는 바대로 우리의 손 안에 있는 한 있는 것들을 위하여 행하는 것, 그것이 우리들 몫인데, 하나님께서 그 어떤 것을 회복시켜 주셨을 때, 비를 내리는 것 같은 은혜를 허락해 주셨을 때 그 비가 과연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는 기쁨을 우리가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정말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였던 이 오바댜와 같은 충성됨으로, 하나님 앞에서의 경건함으로 참 서 있기를, 각각의 자리에서 정말 충성스럽게 서 있기를 소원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이 지닌 가치가 그렇게 지극한 것임을 저희들 인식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흔들림 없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하여 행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의 결정과 행동과 우리들의 입술의 말이, 우리의 눈빛이 하나님 오직 인애만을 위하여 행해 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회복을 구하여서만이 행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그 어떤 것에 회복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참으로 기뻐하는 그 기쁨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